안녕하세요, 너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공관을 한번 고쳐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앰프인데 스포틀레스라는 메이커에서 나온 V1이라는 모델 앰프입니다. 하이브리드 타입의 앰프고요. Pre부는 6N8P 진공관을 두 발을 사용하고요. 그리고 파워부는 LM1875를 사용을 해서 증폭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중국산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좀 잘 만든 앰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나름 뭐 아이덴티티도 좀 강하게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메이커이기도 합니다. 모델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많지는 않은데 간단하게 듣기는 꽤 괜찮고요. 작지만 뭐 이쁜 소리를 내주는 앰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진공관을 빼다가 좀 실수를 해서 진공관 베이스하고 유리관하고 이제 유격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고쳐 보려고 하고요. 일단 진공관을 빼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진공관이 데미지를 조금 입은 진공관이고요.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면 수평이 맞지 않습니다. 조금 한쪽으로 쏠렸고요. 빼다가 힘을 주니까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맞춰 보려고 하는데 지금 휘어진 채로 고정이 아예 돼버린 것 같습니다. 어휴. 하나는 제가 맞췄고요. 이 친구 열을 조금 가해가지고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약간 들리시죠? 이제 유격이 생겨가지고 뺄 때 조금 불안불안합니다. 그래서 본드로 한번 고정을 시킬까 하고요. 본드도 괜찮은 본드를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. 뭐 실리콘으로 고정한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실리콘보다는 접착제가 좀 나은 것 같아서 접착제로 고정을 하겠습니다. 제가 사용할 접착제는 록타이트에서 나온 454 접착제입니다. 이 타입은 조금 특별한 게 겔 타입이고요. 5초 본드처럼 이제 빨리 붙는 접착제인데 겔 타입이라서 흐르는 건 좀 작습니다. 물처럼 흐르진 않고요. 젤리 같은 특성이 있어서 조금 바르기가 좀 편하더라고요. 사용 온도는 마이너스 40도에서 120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20도씨에서 접착력이 100이라고 했을 때 120도씨에서는 한 50% 정도의 강도를 가집니다.
꽤나 괜찮은 접착제 같아서 소개를 드리고요. 저는 이 겔 타입 접착제로 진공관을 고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어떻게 고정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. 이 유리관 주위에 본드 자국이 날 수가 있으니까 전 테이프를 한번 감아 줄 거고요. 감아주고 난 다음에 그 사이로 접착제를 넣어서 고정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진공관 베이스도 감아주겠습니다. 본드 자국이 나면 좀 그러니까. 쓰던 거라서 잘 나오지가 않네요. 그러면 일단 핀셋으로 뚫어줘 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겔 타입으로 접착제가 나옵니다. 그러면 물티슈로 주변을 제가 정리를 조금 하겠습니다. 유리관하고 베이스에 틈이 다 메꿔졌고요. 네, 이제 굳기만을 기다리면 되고요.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베이스하고 유리관이 흔들리니까 진공관 뺄 때 좀 불안하더라고요. 이렇게 사용을 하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실리콘을 사용해서 고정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실리콘은 조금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 잡아주는 게 약간 그 유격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접착제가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적당히 굳기만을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쓰면은 좀 안정감 있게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전 최근에 피아노 연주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는 정말 좋은 일이 있었죠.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미국의 반 클라이먼 콩쿠르에서 우승을 했습니다. 클라이먼 콩쿠르 같은 경우에는 세계 3대 콩쿠르에는 들진 않지만 꽤나 인지도가 있는 콩쿠르라고 알고 있고요.
3대 콩쿠르인 쇼팽, 차이코프스키, 퀸 엘리자베스가 이제 3대 콩쿠르인데 이 차이코프스키에서 냉전이죠. 소련하고 이제 미국하고 서방하고 냉전일 때 반클라이먼이라는 피아니스트가 소련에 가서 우승을 했습니다. 1회차 우승자가 반클라이먼인 이제 미국 사람이라는 게 좀 아이러니이긴 한데 음악 같은 경우에는 국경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그 연주 콩쿨 영상을 한참 봤습니다. 근데 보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. 다른 게 아니고 저 나이에도 나이를 떠나서 열정이라는 게 정말 대단하구나. 제 자신도 한번 비춰보면서 나는 뭐 했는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연주가 감동적이더라고요. 안 보신 분들은 임윤찬 피아니스트 검색을 하시면 영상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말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테이핑을 한번 떼보겠습니다. 본드 자국은 약간 남았지만 접착은 아주 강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쓰면 뺄 때 안정감 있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아예 신품관을 살 때는 접착제 작업을 먼저 해놓고 사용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테두리 부분이 약간 뭐 백화가 되긴 했는데 뭐 이 정도는 뭐 쓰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열정을 가지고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살면서 열정을 한번 가져본 적이 있는지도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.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을 때 삶에서 후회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